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연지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 김대중 대통령과 관련된 백문백답 자세하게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함께해 주시는 분 소개해드릴게요. 정진백 김대중 추모사업회 회장님 나오셨고요. 공진성 조선대학교 정치외교과 교수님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무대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날이 참 덥죠.
뭐 스튜디오가 제일 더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laughs> 정말 시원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날이 좀 뜨거운데 그래도 또 촬영을 오셨고 요즘에 또 가장 좀 관심 있는 이슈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회장님?
네. 뭐 국민의힘에서는 당대표 선출이 끝났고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지금 진행 중이죠.
네. 네.
근데 이 친구들이 하필 대통령 서거일 날 아이고 전당대회를 가져요.
네.
굉장히 좀 아쉽고 서운한 대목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김대중 대통령 서거일이 국민과 함께 당이 주도적으로 나서서 추모하고 그 서거에 대한 여러 가지 기념적인 일들을 해야 될 터인데 하필 그날 당의 축제 성격에 전당대회를 한다는 거 굉장히 아쉬운 대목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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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당대회 지금 또 이어지고 있는데 저희가 오늘 좀 준비한 내용이 약간 흐름은 좀 비슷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번에 6월 항쟁까지 좀 다루면서 선거 이야기를 조금 하려다가 이 배경 설명을 조금 깊이 했었는데요. 6월 항쟁 이후에 김대중 대통령의 좀 발자취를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어떤 좀 이야기로 풀어나가면 좋을까요?
네. 그러니까 6월 항쟁 직후에 김대중 대통령이 법적으로는 아마 7월 5일경에 사면이 될 겁니다.
네.
사면 복권이.
네.
그래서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사면 복권이 되면서 정치 일선에 활동을 하기 시작하니까
네.
후보 단일화 문제가 이제 전면에 대두가 되죠. 예. 그리고 이제 헌법 개정 문제.
예.
예, 두 가지가 가장 큰 문제로 대두가 됐는데요. 예, 거기서 후보 단일화 문제. 예, 여기는 사실상 6.29 선언 직후부터 김영삼 총재 상도동 측에서는 일방적인 양보를 거의 강요했습니다.
네. 네.
예.
아. 그러니까 지금 87년 헌법 개정안 얘기부터 좀 87년 말 정도부터 해서 저희가 계속 대선 얘기까지 좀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후보 단일화 문제를 잠깐 짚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야당 후보 단일화와 관련해서 네, 얘기 소개해 주신다면요.
야당 후보 단일화 문제의 그 진실과 오해를 조금 간단하게라도 짚어야 될 대목이 있어요.
네.
이제 김대중 당시 이 평화민주당 이렇게 이제 그 창당하기 훨씬 전이죠.
예.
그 당시는 통일민주당 상임고문입니다. 김대중 상임고문 입장에서는 합리적인 후보 단일화 문제로 추진하자. 예, 그래서 그분이 제시한 것이 신한민주당 때 이민우 당시 총재하고 홍사덕 씨가 이민우 구상을 발표를 했었어요.
네.
그때가 이제 1900 그때 이민우 이 부분들이 뭐랄까 그 내각제, 의원 내각제를 가지고 당시 민주정의당과 물밑 그 교섭을 가졌죠.
네.
그러면서 86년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87년에 통일민주당을 급히 창당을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통일민주당을 창당하다 보니까 법정 지구당만 우선 확보를 했어요.
네.
창당을. 근데 36개 미창당 지구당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김대중 대통령 그때 사면복권 전이기 때문에 김영삼 총재의 직할체제로 통일민주당이 꾸려졌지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김대중 총재께서는 우리가 36개 미창당 지구당을 창당 대회를 갖자.
네.
지구당별로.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민주정의당, 민정당이 끌고 있는 정치 국면을 우리 야당에서 정치 여러 가지 그 열기를 고조시켜가면서 확산하자.
네.
근데 이제 김영삼 총재 측에서 거부를 합니다.
네.
정치 일정상 시간이 없다. 그것을 가지고 김대중 상임 고문께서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총재 후보를 분리하자. 그래서 당신께서 후보를 하셔도 좋고 내가 총재를 맡아도 좋다.
네.
또 내가 후보를 맡고 당신이 총재를 맡아도 좋다. 역할 분담을 하자. 근데 그것도 이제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이제 동아일보 김병관 회장이 구체적으로 그건 제안을 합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에게요?
김대중, 김영삼 두 분한테.
네.
그런데도 요지부동 김영삼 씨 측에서는 거부를 합니다. 총재 후보 분리 불가론. 총재 후보를 분리할 수 없다. 총재 후보가 한 사람이 맡아야 된다.
네.
그것은 자기를 염두에 둔 이야기죠. 상동 측에서는 김영삼 총재를 염두에 둔.
네. 그 김영삼 대통령이 그 김대중 대통령 그 당시에 김대중이 사면 복권되면 대통령 후보 양보하겠다 이 말은 언제 나온 거죠?
그것은 1986년에 건국대학교에서 열렸던 예아투 사건 때 김대중 당시 그분이 그때는 이제 민추협 공동의장이죠.
네. 네. 네.
그게 80년 5월 광주의 비극이 그러한 어떤 국민적인 어떤 탄압 국면이 다시 시작될 것 같다는 그런 정치 불안정의 예감 속에서 본인이 희생하고 전국이 안정되고 학생들의 희생을 막아야 되겠다.
네. 음,
그래서 건국대에서 벌어진 예약투 사건 이후에 11월 5일 날, 1980년 11월 5일에 만약에 전두환 정권이 대통령 직선제 개헌안을 수용한다면 나는 대통령 선거에 후보로 출마하지 않겠다.
네. 음, 네. 아, 당시에 이렇게 선언을 했고, 예.
이렇게 선언을 하죠. 예, 그런데 당시 김영삼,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 김영삼 민주협 공동의장이죠.
네.
그분께서 김대중 씨가 사면복권이 되면은 나는 그분을 대통령 후보로 지지하겠다.
음,
굉장히 아름다운 이런 서로 참 선문선답을 하죠.
네. 음,
그런데 막상 김대중 사면복권이 이루어지고 나니까 이제 대통령 후보는 김영삼으로.
네.
그래가지고 김대중 대통령과 그 김대중 대통령 주변 그 민주인사들한테 굉장히 자존심을 상하는 말을 해요.
음, 뭐라고 했던가요?
그게 뭐냐?
네.
당신은 빨갱이다.
어,
빨갱이는 안 된대. 비토 세력이 당신 후보 되면은 죽일 거다. 이것은 김영삼 총재 본인과 그 측근들이 노골적으로 김대중 대통령 측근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음, 네.
그래가지고 후보 양보해라. 그리고 총재 후보는 분리할 수가 없다.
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전혀 진전을 하지 못하고 그 후보 단일화가 사실상 정치 일정 시간상 이제 막을 내립니다.
음, 네.
예. 그것이 이제 9월 말일경에 외교부에서 김대중, 김영삼 두 분이 만나가지고 최종 담판으로 결렬을 하면서 총재 후보 단일화의 논의가 진전을 못하고 이제 재야 세력의 총괄 그 기구인 민통련에서 두 분을 초청해가지고 심층 면담을 나눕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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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대통령 후보로서 역량과 자질을 갖고 있는가, 비전은 어떤가.
민통련이라고 하면은 민주통일민중운동연합, 예, 어떤 단체로 보면 될까요?
그때 이제 민주주의, 그렇습니다. 민주주의 민족통일연합. 예. 재야 단체가 거기에 다 소속돼 있었죠. 시민단체.
아,
요즘은 이제 시민단체로 그러는데 그때는 이제 민주사회단체.
네. 예.
예, 거기에 총 말하자면은 연합의 지도부죠. 예, 그래서 민통련에서 두 분을 초청해가지고 심층 그 대화를 끝낸 다음에 표결에 붙입니다.
음, 네. 음,
그런데 31개 사회단체 대표들인데요.
네.
예, 거기서 29대 2로 압도적으로 김대중을 지지합니다.
음,
예, 거의 이제 세칭 비판적 지지가 됩니다.
네.
예, 그렇게 되면서 김대중, 김영삼의 후보 단일화는 물 건너가고, 예,
네. 아, 민통련에서는 김대중 부분을 지지하고, 예.
김대중을 지지하죠. 예, 그때 이제 학생들, 전국 대학생 대표자 연합 전대협 협의회, 전국 대학생 대표자 협의회 전대협이라고 그러죠.
네. 네.
전대협이라든지 육아협이라든지 이 거의 모든 민주단체가 압도적으로 김대중을 지지하죠.
네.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여론조사라고 하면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그 당시에 여론조사를 지금처럼 이제 하지는 못하죠.
네.
그러니까 지금 여론조사를 통해서 단일화하는 것은 상당히 이제 나중에서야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현상이고, 이 당시에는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도 담판을 짓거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이제 중립을 이제 자처하는 단체들이 자신들 내부의 토론과 표결을 통해서 이제 지지 후보를 결정하는 이런 형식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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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87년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지금도 가끔 이제 보면 항상 어떤 선거가 있으면 시민사회단체들이 나섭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당에게만 후보 공천권을 온전히 맡기고 우리는 그냥 객이 돼서 손님이 돼서 그냥 뭐 후보 제시된 후보들 중에서 고르기만 하는 역할을 하진 않겠다.
네.
우리가 직접 후보 공천 과정에도 좀 관여를 하겠다고 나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민단체들이 추천하는 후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자칭 시민 후보라고 하고 이제 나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후보를 지지한다고 하는 단체들 성명도 발표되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이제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이제 반복되고 있는 건데, 이제 문제는 권력이라고 하는 게 지금 이제 이 상황을 쭉 지켜보면 두 가지가 눈에 띄는 건, 하나는 각자 어떤 발언을 할 때 자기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있는 맥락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내가 불출마하겠다고 할 때의 맥락이 있는 거고, 또 김영삼 총재가 내가 김대중을 후보로 지지하겠다고 할 때의 맥락이 있는데, 맥락이 자기 생각에 바뀌면 그 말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바깥에서 보는 사람들은 요 텍스트에 딱 집착을 해서 너 불출마한다고 그랬잖아.
네.
또는 너 누구 지지한다고 그랬잖아. 근데 왜 안 지켜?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을 하는 게 이제 정치 상황에서 이제 비일비재하죠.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제 거짓말쟁이로 몰아세우려고 일부러 그러기도 하고, 또는 뭐 각자 자기 이제 발언의 맥락이 바뀌었으니까 나는 더 이상 그 말에 어떤 도덕적 구속되지 않는다, 이제 이런 말 하기도 하죠.
네. 네.
요즘 최근에 이제 전당대회가 양당에서 치러지고 있는데 이제 여러 얘기들이 나옵니다.
네.
뭐 무슨 특검법을 발의하겠다느니 뭘 찬성한다느니 이런 말을 하지만 이제 딱 상황이 바뀌고 자신의 처지가 바뀌면 그때 말은 그런 의미에서 한 말이 아니다.
네. 상황이 닥치면.
이렇게 맥락을 계속 강조하죠. 그러니까 이게 정치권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면피를 위한 그런 발언들인 건가요?
그러니까 그걸 꼭 의도적 면피라고 볼 수 있는지도 사실 의문인데, 그런 의미에서 진상규명이라는 게 사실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나 싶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문자가 노출되는 경우에도 그 문자를 발송했을 때의 맥락이 있고 자기만의 이제 사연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근데 남들은 딱 그 텍스트만 뽑아서 아니 이런 말을 하다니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참 이제 정치에서는 그런 의미에서 시시비비를 가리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어쨌든 지금 87년에 김대중 대통령과 YS, 그러니까 김영삼 DJ와 YS 사이에 이제 후보 단일화를 두고 경쟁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그런 과거의 말을 이제 근거로 해서 상대를 주저앉히려는 노력들이 있었던 거죠.
네.
근데 그건 아무튼 지금 이제 회장님의 말씀은 그런 의미에서 이제 김대중 후보가 당시에 조금 부당하게 사퇴를 강요받았고 어떤 일정한 맥락 속에서 본인이 이제 직선제 개헌이 이루어진다면 기꺼이 출마를 하지 않을 용의도 있다고 했던 것을 근거로 해서 그러니까 직선제 개헌이 됐으니까 너는 출마하지 마라 이제 이런 식의 공세가 이제 부당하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두 번째는 어느 누구도 권력은 나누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바깥에서 보면 당권 대권 분리 합리적이죠.
음.
당신이 대권 주자 하면 내가 당권, 내가 대권 주자 되면 당신에게 당권 주겠다.
네.
그러면 우리가 보기엔 너무나 아름다운 조화고 굉장히 잘 뭐랄까 선후 순서만 바꿔서 누가 먼저 대통령 되느냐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그러면 정말 역사가 완전히 다른 쪽으로 흘러갔을 것 같은데 왜 그걸 서로 양보 못할까?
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권력을 안 나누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목격하고 있지만 여당 내에서도 새로 당대표가 선출이 됐지만 대통령과 새로 선출된 당대표가 과연 조화롭게 계속 같이 갈 수 있을까 다들 궁금해하면서 의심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대통령이 쉽게 당에 대한 주도권을 누군가에게 넘기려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이게 그 사람의 아주 나쁜 어떤 권력욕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진짜 권력의 속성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나뉘는 순간 더 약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걸 나눠야 더 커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대단히 탁월한, 그러니까 뭐랄까 유연한 사람들이나 가질 수 있는 생각이고, 평범한 사람들은 그냥 직관적으로 나누면 줄어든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서도 역사적으로 이제 지나고 보면 굉장히 아쉬운 현대사의 한 장면이죠.
네.
그 당시에 DJYS가 단일화했더라면 하는 이제 가설, 계속해서 역사에서 가정은 없지만 그랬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런 이유로 그 당시에 단일화가 안 됐던 거죠.
네. 계속 나오고 있고. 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후보 단일화에 대한 도덕적 또는 현실 정치적 부담을 누가 지금 현재도 짊어지고 있느냐? 김대중 대통령이에요.
네.
굉장히 불공정한, 불합리한 그러한 역사의 짐을 아직도 김대중 대통령이 짊어지고 있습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은 그 당시 굉장히 합리적으로 역할 분담론을 좀 더 진전을 시켰어요.
당시, 네. 네.
그때 이제 개헌 논의가 진행 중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이 제안을 한 개헌 그 협상 과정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가요?
대통령 중심제로 개헌을 자꾸 가는데 정부통령제, 대통령과 부통령제, 그렇게 해서 런닝메이트제로 해서 당시 대통령 후보를 해라.
네. 예.
내가 부통령 후보가 되겠다.
네.
이런 어마어마한 양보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마저도 어떻게 하냐. 이제 민정당에서 개헌 협상에서 그걸 거부한다.
네.
정부통령제 중임제, 이 자체를 민정당이 거부하기 때문에 그것도 안 된다.
네. 그 당시에 그 헌법 개정안에서는 대통령 임기 5년으로 하고, 네.
아니요, 그 전에 개헌 논의가 진행될 때, 근데 개헌 논의는 누가 합니까?
네. 네.
어차피 통일민주당입니다. 그때는. 통일민주당 총재가 누굽니까? 김영삼입니다.
네.
그리고 6월 항쟁의 승리자는 누구죠? 국민입니다. 국민의 지지를 더 받는 쪽은 누굽니까? 그 당시 통일민주당입니다.
네.
개헌 논의가 국회의원 숫자에서는 열세에 있지만 그런 어떤 명분상으로 실질적인 정치적 리더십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그러한 개헌 논의 협상 과정에서 민정당 핑계를 대면서 정부통령제도 수용을 안 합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은 자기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통령병에 걸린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이 제기한 역할 분담론은 그렇습니다. 먼저 총재 후보 분리.
네.
당시 후보가 되면 내가 총재하겠다. 아니면 당시 총재를 맡으면 내가 후보를 하겠다. 그리고 정부통령제.
네.
우리가 개헌 논의 협상 과정에서 우리가 정부통령제 4년 중임, 그게 원래 우리의 좋은 개헌안이 돼야 된다.
방식을 주장했고, 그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네, 예.
예, 그때 지역 문제, 지역 감정 문제가 대두되어 있는데 경상도 사람과 저 사람이 대통령 후보와 부통령 후보로서 된다면 지역 감정 완화 내지는 해소에도 얼마나 크게 기여하겠느냐.
그런 의미에서 정부통령제가 네.
예, 그래서 내가 부통령 후보를 되겠다. 당시 대통령 후보를 해라. 그런데 이제 상도동에서는 명분을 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갖고 나온 것이 그 당시 군부에 굉장히 뭐랄까요, 협박이 많았습니다. 그 당시 그 육군 참모총장의 박희도라는 사람인데요. 박희도가 김대중이 대통령 되면은 놔두지 않겠다.
아주 노골적으로 공갈 협박을 합니다. 근데 그러한 군부의 동향을, 군부의 그러한 여러 가지 분위기를 심상치 않다. 당시 김대중은 빨갱이로 몰고 있다. 그래서 무조건 후보를 양보해라. 그것이 이제 동교동 측에 상도동 측에 전달이 되면서 상도동 측 사람들이 동교동 측에 전달하면서 재야 인사들이 분노를 하게 됩니다. 그 안병무 박사라든지 문동환 목사라든지 이런 분들이 용납할 수 없는 이야기다.
음.
동지를 빨갱이로 군부의 의견과 똑같이 몰아가다니, 비토 세력의 의견을 그대로 전달하다니, 또 그 입장을 본인들이 갖고 있다니, 이건 참 놀라운 일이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한 발을 뒤로 뺍니다. 뭐냐? 그때는 후보 양보를 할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광주 방문을 합니다.
음.
원래 87년 7월 말에 광주 전남 방문을 하시기로 했는데 그때가 비가 많이 왔어요.
네. 음.
1987년 7월 말경에 수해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심했습니다.
네. 음.
수해 지역이 여러 곳에 발생이 되다 보니까 광주 전남 방문을 미춥니다. 뒤로.
음.
거의 9월 8일입니다.
네.
그래서 1980년 9월 8일 날 내가 광주 전남을 방문해서 민심의 현장을 한번 내가 살펴보겠다.
음.
그리고 내가 28년 만에 가서 인사도 좀 드리겠다. 특히 5월 영령, 그리고 28년 동안 가보지 못한 고향 하의도, 아버지 선상.
네. 음.
예. 그렇게 해서 1980년 9월 8일 날 광주 방문을 시작하셔가지고 1박 2일로 이렇게 오시게 되는데,
네. 그 길 위의 김대중 마지막 장면도 그 부분 아닌가요?
예, 그때 바로 그 광주 방문인데요.
예. 예.
예, 저희 사무실에 우리 직원들이랑 저희가 물조였어요.
No.
저희 사무실 금남로 2가인데 그 인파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고 그때 굉장히 더웠습니다.
네. 그때 인파가 많다고는 들었는데 몇만 명이 모인 겁니까?
뭐 셀 수가 없죠.
어.
왜냐하면은 광주역 앞에 광장에 모인 인파만 하더라도 뭐 한 20만을 헤아릴 수가 힘들 거고요.
네. 음. 네.
거기서 광주역에서부터 옛날 도청, 지금 5.18 민주광장, 거기까지가 발 디딜 틈이 없고 심지어 건물의 옥상, 나무, 이 모든 것에 그냥 인파가 다 모여 있었으니까 아마 그 당시 광주 전남 인구의 3분의 1은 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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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왜냐하면 뭐 가까운 분들이 다 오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인파라는 표현이 안 되고 그냥 광주 전남 인구의 한 3분의 1은 나왔겠다.
네. 음.
그래서 저희가 물조를 맡았는데 대통령이 금남로 진입하시면 물을 갖다 드리는 거예요. 저희 사무실 직원들이.
아. 네.
근데 저희 사무실이 금남로 2가예요. 바로 대로변입니다. 근데 그 물을 준비했다가 물을 전달을 못했어요.
인파에 막혀서.
어.
인파에 움직이질 못해요.
아예 지나갈 통로가 없습니다.
네. 아.
사람 하나가 지나갈 통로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망월동으로 가시는데 어찌됐든 그 현장에서 김대중 대통령은 복받치죠.
네.
그리고 광주역에서 방문을 하셔 연설하십니다.
음.
그 연설이 참 우리한테 참 아픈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여기서 지역을 내세울 필요는 없지만은 5.18이라는 거, 전라도라는 거, 김대중 대통령이 마치 대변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우리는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노예가 아닙니다.
음.
우리는 주인입니다. 이제 미국도 군부도 언론도 재벌도 우리 말을 들어야 합니다.
음.
이 메시지가 넘치는 이 짧은 명연설을 광주역 바로 내리자마자 광장에서 환호하는 수십만 시도민 앞에서 말씀을 하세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광주 전남에 방문을 하시는데 길의 김대중 영화에서 보셨겠지만은 이미 서대전역을 통과하고 익산, 이 정읍역을 통과할 때 그 창밖에서 대통령을 환호하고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그냥 그 열차에 달리는 열차의 창을 손으로 만지고 그거 보셨잖아요.
네. 음. 네.
같이 열차에 맞춰서 뛰어가고.
음.
근데 그런 민심의 현장이 광주 전라도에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음.
이튿날 1박 2일 행사를 하의도에 선산 참배하고 대전을 가시거든요.
네. 음.
근데 대전역 앞에 5만여 명이 넘는 또 시민들이 나옵니다.
음.
이런 것들을 민심의 현장에서 살펴보면서 이분이 어떻게 해야 되나 후보 단일화 문제를 고심이 깊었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9월 29일 날 외교부락부에서 김대중, 김영삼 두 분의 최종 담판이 결렬되면서 후보 단일화가 물 건너가고 민통련의 10월 2일에 이제 그런 표결이 있고 그러고 난 뒤에 각자의 후보로서 대통령 선거를 준비하게 되죠.
음. 네. 네. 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조금 삐딱하게 좀 접근을 해보면
네.
김대중 당시 후보가 방금 이제 회장님이 묘사하신 것에 이제 대체로 이제 동의를 하면서도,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문제 삼을 수 있는 부분은 YS와 DJ의 단일화 과정에서 YS는 그때도 그렇지만 그 이후에도 그렇고 언제나 지배 이데올로기에 편승했어요.
네. 예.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배 이데올로기에 편승했다. 어떤 표현일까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두 가지를 가지고서 김대중이 대통령 후보가 되면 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논리를 펴는 거죠. 첫째가 경상도 사람이 아닌 전라도 사람이라는 거.
네.
차라리 뭐 충청도나 뭐 경기도라도 괜찮은데 전라도기 때문에 표가 안 모일 거다. 근데 지금도 지속되는 그런 주장 중에 하나죠.
네.
뭐냐면 전라도 인구 다 모아봐야 전국 인구의 10분의 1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출신 후보로는 대통령 선거를 이길 수 없다. 또는 이제 여기서 조금 이제 더 나아가면 경상도 사람들의 비토 때문에 어려울 것이다.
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두 번째는 이념적인 거죠.
네. 네.
빨갱이다 또는 급진적이다. 뭐 이런 식의 비판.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근거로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닌데 세간의 사람들이 당신은 전라도 사람이라서 안 된다고 하더라.
아, 이렇게 본다.
당신은 급진적이어서 안 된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내가 양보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양보하면 우리가 진다. 그러나 나는 적어도 그런 문제에서는 자유로우니 내가 후보가 돼서 대통령이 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그런 문제를 없애면 당신이 그 다음에 대통령이 되는 게 훨씬 자연스럽지 않냐. 이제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그러니까 지배 이데올로기의 수혜자들은 지배 이데올로기가 부당하다 하더라도 그 부당함을 비판하고 깨려고 하기보다는 그것 자체를 현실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제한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좀 유연하게 타협해서 세상을 바꾸자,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김대중 대통령은 그 부당한 이데올로기에 맞서서 싸워야지 왜 거기에 편승해서 득을 보려고 하느냐. 이제 이게 이제 결국은 DJ와 YS가 결별하는 결정적인 계기인 것 같아요.
네.
그 이후의 행로도 결국 그렇게 해서 갈라지는 거고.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후보 사퇴를 압박하고 양보를 압박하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보시기에는 여기 이제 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러니까 당신이 먼저 하시오라고 얘기하는 것은 결국 그 지배 이데올로기를 그냥 현실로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저는 광주를 방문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광주를 방문해서 보니 이렇게 지지가 많다는 걸 확인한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이제 보수정당의 정치인들이 대개 이제 좋은 그림을 연출하고 싶을 때 어디를 가죠? 우리 허안나님의 고향을 방문하죠.
어딜 가나요? 아, <laughs> 네.
대구 서문시장을 갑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환호하는 시민들을 만나서 자기가 힘을 받는다, 이렇게 지지하시고 이렇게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것은 기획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디를 찾아가느냐를 기획하지 않고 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돌 맞을 거 뻔히 알고, 그러니까 심지어 돌 맞을 걸 알면 일부러 돌 맞고 돌 맞는 장면이 필요할 때 그곳을 가죠. 예를 들면 91년이었나요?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또 얘기하겠지만 그 당시 이제 교육부 총리가 이제 어떤 국면 돌파를 위해서 자기가 뭐 돌이든 계란이든 맞을 각오를 하고 대학가를 간다든지 이제 이런 일들이 정치적으로 사실 그걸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면 저는 아마추어라고 생각하고 김대중 대통령 같은 분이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움직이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런 의미에서 그냥 순수하게 오랜만에 고향 가자 이게 아니라 이 상황에서 어떤 국면을 돌파하기 위해서 광주를 방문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광주뿐만 아니라 내려오는 길에서 열화 같은 뭐 반응이 있었고 그리고 그것을 전국에서 볼 수 있도록 연출했고 그렇게 해서 쉽게 내가 그렇게 밀리지 않는다고 하는 그러니까 협상력을 최대한 키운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셨다.
네. 네. 네.
저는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